우리 감염병 예방법에서는 의심 환자에 대해서는 이제 자가격리를 하도록 하거나 아니면 실제로 병에 걸린 사람에 대해서는 입원 치료하도록 그것을 의무화하도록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감염병 예방법에 대해서 못 들어보신 분들 아마 전혀 없으실 것 같아요. 요새 뭐 연일 코로나19 때문에 다들 뭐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지금 많이 또 요새 좀 줄어들기도 하는 추세이기도 한데 그래도 여전히 좀 많잖아요. 지금 2월부터 해서 계속해서 이제 국가적으로 주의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는 입장이고요. 그래서 감염병 같은 경우에는 가장 주의해야 되는 게 감염병이 확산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감염병 예방법에서는 의심 환자에 대해서는 이제 자가격리를 하도록 하거나 아니면 실제로 병에 걸린 사람에 대해서는 입원 치료하도록 그것을 의무화하도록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경우에 그런 의무 규정을 미행하는 경우라고 하면 아예 처벌할 수 있도록 벌칙 규정을 두고 있거든요. 그래서 자가격리 수칙을 위반하거나 아니면 입원 치료를 거부하는 경우라고 하면 최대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현재 A씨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고작 집 앞인데 없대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만약에 아파트에 거주하신다고 하면 그 엘리베이터를 타실 거고요. 그리고 쓰레기를 버리신다고 하더라도 그 분리수거장에 여러 사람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경우를 모두 통제를 하기 위해서 자가격리 수칙을 둔 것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를 위반해서 이제 집 앞에 쓰레기를 버리러 가신 경우라고 하더라도 감염병 예방법에 근거해서 처벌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인터넷에 영상으로도 많이 나오던데요. 지하철에서 어떤 분께 왜 마스크를 안 쓰셨어요? 라고 했다가 그분이 슬리퍼를 들고 막 사람들을 때리고 그러시는 영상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렇게 지금 아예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고 있는데 본인은 착용하지 않고 너무나 당당하게 왜 나한테 마스크 착용하라고 하냐 이렇게 말씀하면서 오히려 행패를 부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고 어느 가게에 들어가려고 했는데 그 가게 업주가 아, 안 됩니다 라고 하는 경우에 그 앞에서 행패를 부리면서 10분 동안 뭐 욕설을 한다거나 소란을 피운다거나 이러한 경우는 오히려 이 업주의 업무를 방해하는 범죄 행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지금 뭐 경비원이 단순히 막아섰다는 것만 가지고는 뭐 협박이라고 볼 수는 없고요. 오히려 여기에서 행패를 부렸다고 하면 업무방해죄로 도리어 C씨가 처벌될 수 있습니다.